여러분, 철따라 농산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철따라 농산물의 이 팀장입니다. 저희가 오늘 블루베리 소개해 드리려고 지리산, 여러분들 아시는 지리산 산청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 블루베리가 제가 하나를 먹어봤는데 잘 안 따지네요, 여러분. 이렇습니다. 아니, 물건이 깔끔하고 토실토실하게 살도 많이 쪄갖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 이 블루베리 효능에 대해서 설명드릴 젊은 아저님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젊은 아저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철따라 농산물 젊은 아재입니다. 모처럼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5월부터 6월달까지 한 달간 저희 철따라 농산물의 홍감자에 또 관심과 사랑을 많이 주신 고객분들 덕분에 올해 배송량이 상당히 많이 늘었습니다. 많이 늘고 지금 수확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저장, 배송까지 지금 순차적으로 잘 배송이 되고 있습니다. 우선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지금 이 팀장님과 나와 있는 이곳은 경남 지리산 자락에 있는 산청군입니다. 여기 이곳에 오늘 저희 와 있는 이유는 국내산 생블루베리에 대해서 오늘 또 잠시 소개를 드리고자 여기 지금 촬영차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직접 물건을 상품을 공수하는 곳이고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한 팩이 블루베리 500g이 되겠습니다. 블루베리 같은 경우에는 북아메리카에서 처음 이제 수확 시작됐죠. 저희 나라에 들어오고 그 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10대 푸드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는 건강식품, 건강 농산물, 건강과일입니다. 블루베리 같은 경우 저희 눈 건강에 좋고요. 그 다음에 안토시아닌이 들어있기 때문에 멀티비타민 효과, 또 비타민 종류가 워낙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다 알고 계시는 좋은 효능의 과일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블루베리를 하루에 성인 기준 20알 이상 드시면은 설사를 좀 유발할 수 있다는 단점은 있지만 저희 건강에 워낙 좋기 때문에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골고루 섭취하실 수 있는 좋은 과일입니다. 네, 이 팀장님 가까이 한번 와주세요. 여기 과일 좀 찍어줘 와주세요. 네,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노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 같은 경우에 하우스부터 시작해서 노지까지 나오는데 저희 하우스는 지금 이미 끝이 났고 노지 블루베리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색깔이 노지는 약간 붉은색이 띄고요. 단맛과 그 다음에 새콤한 맛까지 같이 즐겨보실 수 있는 좋은 과일입니다. 네.
네. 블루베리에 대해서 길게 설명을 못 드렸고, 오늘 또 저희가 지금 잠시 또 농가를 방문해야 되기 때문에 짧게 설명을 드리고, 스튜디오에서 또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 요거트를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또 갈아서 드실 수 있는 방법 등을 여러 가지 준비해 가지고 좋은 영상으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경남 지리산 산청군에서 잠시 우리 이 팀장님과 함께 이 블루베리, 저희가 공수하고 있는 블루베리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네, 그럼 고맙습니다.